안방 고민 해결, 경이로운 세상이 출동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속 답답한 일 있으신가요? 어디에 말할 수도 없고 쉽게 해결할 수도 없는 막막한 일, 억울한 일. 예를 들어 금융 피해 사기 사건, 서민들을 울리는 전세 사기 사건들을 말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서민을 울리는 이런 심각한 사기 사건들 예방책, 해결책 들어보기 위해서 오늘의 주인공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저기 똑똑. 어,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아, 예. 안녕하세요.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법보다 가까운 안방 변호사를 소개합니다. 수많은 변호사들 중에서도 제가 변호사님을 찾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조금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찾아오신 걸로 판단이 되는데요. 저는 직장 생활을 한 십 년 이상 하다가 결혼까지 하고 자녀까지 가진 상태에서 결심을 하고 이제 공부를 하게 돼가지고.
변호사님은 학생 군사교육단 제대 후 평범한 가장으로 살다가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분들을 보며 변호사의 길에 들어섰다고 합니다. 어, 저의 마음 또 헤아려 주시고 우리 서민들의 마음 헤아려서 오늘 상담 좀 잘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청자 대표 명보라 씨 상담 들어갑니다. 변호사님, 사실은 지금 이런 시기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물가도 많이 오르고 또 집값도 많이 올랐다 내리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실 이제 그 사기꾼들이 오히려 활동하기 좋은 환경이 조성이 돼 있기 때문에 수많은 이 생활 밀착형 사기들, 사기 범죄들이 있고요.
아, 음. 네.
그리고 코인 사기, 비상장 주식 사기 등 기존에 지금 이 주식시장이 굉장히 활황이었다가 지금 이제 가라앉고 나니까 적당하지 않은 투자처에 투자를 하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네, 코인사기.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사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엮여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주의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점점 늘어가는 생활 밀착형 사기. 손쉽게 돈 벌 수 있는 방법 없다는 것 다 아시죠? 어, 요즘에 정말 많이 있는 사건 중에 집값이 많이 올랐다가 내렸잖아요. 그러면서 전세 사기 사건 때문에 피해를 보신 분들이 많대요.
업자들이 특정 그 부정한 감정 평가 법인이나 감정사들하고 결탁을 했다라는 의혹을 제기하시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단순히 부동산에서 제시하는 가격이나 시세를 또 감정가를 믿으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네네. 아, 믿으면 안 돼요. 네.
반드시 본인이 그 현장에 임장을 나가셔가지고 실제 시세가 얼마 정도 되는지를 확인을 하고 전세를 얻으시든 임대를 하시든 거래를 하시는 게 반드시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 네.
한 군데 두 군데 가보시고 시세라고 맹신하시면 안 되고요.
아, 네.
최소한 그 근처에 있는 부동산 다섯 군데, 여섯 군데 정도는 저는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문제가 발생되는 부분 빌라들이 시세가 없기 때문에 이런 사태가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국가에서도 이 빌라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공시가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국민들이 투명하게 볼 수 있는 제도적 장치를 좀 마련을 해줘야 사기 피해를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뭐 지금 지급보증보험이라든지 이런 부분 보증 절차가 어느 정도 마련이 돼 있으니까 미흡하더라도 그 보증 절차는 반드시 준수를 하셔가지고 본인 피해는 결국 자신이 떠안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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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본인 재산은 누가 지켜주는 게 아닙니다.
네. 네.
지금 그리고 아무리 본인이 피해를 당하고 국가에 뭐 이런 보장 장치가 돼 있다라고 하더라도 고통을 겪는 건 스스로라는 거를 반드시 명심하시고 그런 부분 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음. 네. 전세 사기 예방하는 방법. 전세 계약 전 이 체크리스트 잊지 말고 꼼꼼하게 체크하시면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오늘 두 번째 상담자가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예.
예, 김대석 변호사입니다.
예.
그 상담 내용이 이제 자세히 말씀 나눠야 되니까 회의실 일단 들어가 주시죠.
예, 예. 별로?
예.
변호사님, 지금 방금 오신 우리 사례자님 어떤 이유로 오셨나요?
어, 일단은 제가 내용 듣기로는 폰지 사기로 판단이 됩니다. 폰지 사기 지금 피해자로 오신 걸로 보이고, 피해 금액과 또 제가 지금 듣기로는 개인적으로 한 십억 정도 사기 피해를 입으신 걸로 판단이 되는데, 주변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다른 사람들도 지금 총 한 삼백억 정도 규모의 사기 사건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한번 상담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상담을 하러 오셨잖아요.
예, 예, 예.
이 상담 내용이 본인이 겪으신 일인가요?
예. 아, 그럼 지금 현재 겪고 있는 거고요.
네.
정확히 말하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처음으로 브릿지라는 걸 시작을 했습니다.
아,
뭐 이제 비용은 하나도 못 돌려받고 있습니다.
아, 네.
이건, 이건 뭐 저뿐만이 아니고 여기 지금 저랑 직접 모르는 사람까지 합치면 뭐 한 칠팔십 명 되지 않을까 싶으네요.
아,
기업들에게 필요한 자금을 대여하기 위해서 급한 자금이 필요하니까 그 자금을 이제 주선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신규 대출이 나오면 그걸로 이제 변제를 받는다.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고수익을 보장하면서 원금까지 안전한 투자처니까 걱정하지 말고 금원을 송금하라고 한 내용이 맞는 거죠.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예. 네, 맞습니다. 제일 처음에 제가 들어갈 때 구, 구불을 준다고 했어요. 일억에 구 불면 얼마입니까?
아, 네. 글쎄 계산도 안 되네. 구, 구십만 원?
구백만 원이에요.
구백만, 아, 구백만 원이나 돼요?
예, 일억에.
와, 네네.
근데 그때는 한 달 기한이 아니었어요. 이십일 일.
음, 와, 이십일 일 만에 구백, 구백만 원 정도가.
투자하고 이십일 일 정도면 나와요. 예.
이거는 사실 제가 법리상으로 판단을 했을 때는 어, 투자도 아니고 단순 대여일 뿐이고, 그리고 실제 사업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지 않습니다.
음, 예. 음, 음, 음.
다른 투자자들을 모집을 해가지고 그 투자 수익으로 이자를 지급하면서, 그러니까 결국은 윗돌 빼가지고 아랫돌 괴는 형식으로.
방금 말씀하신, 우리 선생님 말씀하신 내용이 폰지 사기라는 건가요?
예, 폰지 사기라는 형태 자체가 천구백이십 년대 그 금융 사기업자 찰스 폰지라는 사람의 이름에서 유래된 사기 형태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아, 네. 아,
실제로는 수익을 창출할 가능성이 거의 없는 사업을 사업성이 있는 것처럼 포장을 하면서 신규 투자자, 금융수익만을 얻는, 얻기를 원하는 신규 투자자들을 모집한 뒤에 신규 투자자들의 모집 대금으로 기존 투자자들에 대한 시-, 그 투자 수익을 제공하는 형태로 결국 이제 돈을 빼서 막는다라고 저희는 표현하는데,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사기 형태를 전형적으로 폰지 사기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네.
우리나라에서도 있었던 일이 조희팔 사건, 조희팔 사건 같은 경우가 전형적인 폰지 사기 형태였고, 그리고 작년, 재작년 해가지고 열풍이 불었던 그 코인, 코인 사기 대부분의 형태가 사실은 폰지 사기 형태라고 보입니다.
아, 네, 네. 네. 아, 네. 다단계 금융 사기인 폰지 사기. 해외에서는 역사상 최대 규모인 팔십사조 삼천칠백억 원의 폰지 사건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아니, 근데 처음에 이런 투자를 할 때는 사실 이게 사기 피해인지 모르고 하셨잖아요.
예. 어, 저는요, 저는 처, 처음에 와이프한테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사모님한테 얘기 들으신 거예요?
아, 아, 와이프는 와이프의 절친한 고향 친구한테 얘기를 들은 거고, 그러니까 이제 와이프의 절친한 친구가 먼저 이제 여기에 발을 들인 거예요.
네. 아, 네네네. 아,
즉, 지금으로 말을 하면 지금 핵심 간부죠. 그러니까 중간 모집책 역할을 했, 하게 됐어요.
음, 네, 네.
그 사람이, 우리 와이프 친구가. 금전관계도 굉장히 깔끔한 사람이고, 어?
음, 네.
앞뒤가 분명한 사람이라서 그런 사람이 추천해서 자기가 하고 있다.
아, 네.
진짜 괜찮다. 진짜 딱딱 나온다.
네, 네, 네.
해봐라. 이걸 왜 안 하냐. 그럼 조금 하다가 아니면 빼면 되지 않냐.
네.
빼겠다면 빼준다 한다.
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아, 네. 이런 사기 피해의 원래 시작점은 아는 지인분들이고 정말 내가 소중히 아끼는 사람들을 통해서 시작되나 봐요.
어, 다 주변에 예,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투자자들에게 고수익을 보장한다며 투자를 받고 투자받은 돈으로 다른 투자자들을 모은 뒤 이들의 투자금으로 기존의 투자자들에게 약속한 수익을 지급하는 금융 사기 수법. 피해자가 피해자를 낳는 악질적인 사기 수법인 셈입니다. 높은 이율의 달콤함에 속으면 안 되겠죠? 지금 어, 어떤 심정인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요?
네.
어, 그러니까 죽고 싶고 진짜 죽이고 싶을 정도의 기분, 두 가지 기분이 다 있어요.
어, 네. 음.
거기에 지금 오륙십 명들이 다 똑같은 입장일 것 같은데 단 하나 틀린 건 저는 고소를 진행하려고 하고 딴 사람들은 삼월 달까지 기다리겠다고 합니다. 나보고 고소를 하지 말아달래요.
어. 아,
여기 오기 전에 조금 아까 통화를 했습니다.
네.
내가 고소를 해서 다 잘못돼서 자기들 것도 못 받을까 봐 나보고 아무것도 안 해주면 안 되겠냐고 하는 거예요.
네. 음. 아니, 변호사님, 지금 말씀 중에 그 기다리라고 하는 표현이 있잖아요.
아무도 책임 없어.
사실 그분들의 원래 그 방법 중에 하나 아닌가요?
심정은 그 심리적으로 사실은 지배하는 상태라고 보입니다.
음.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네.
금전을 빌미로 해서
어, 어.
음.
본인들에게 뭔가 해악을 가하지 않으면 너희들은 나중에 원금을 다시 돌려받을 수
음.
아, 아, 아.
있다라는 희망을 주면서
그렇죠.
어, 기다리게 한다.
본인들이 더 기다리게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큰 모집을 한 다음에
아.
예, 그렇지.
이제 잠적을 하든지 아니면 법적으로 뭐 형사처벌만 받고 끝내든지, 어쨌든 돈은 남아있으니까.
예. 예, 예. 예.
어쩌, 어쩌다 보니 제가 엮였어요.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해결책을 좀 알려주세요, 변호사님.
피해를 입었을 때 구제할 수 있는 방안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아, 두 가지.
민사적인 절차를 통해서 구제를 받는 방법, 그리고 형사적인 절차를 통해서 구제를 받는 방법.
아, 네.
근데 민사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재산이 있어야만 실질적으로 보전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소송에 조금 상당한 기간이 소요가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어쩔 수 없어요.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까지도 소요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사기꾼들이 <laughs> 보통 자기 명의로 재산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네.
그래서 민사적인 경우로 뭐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으신 분은 저희가 본 적이 없어요.
네. 그렇다 할지라도.
그래서 그렇다 할지라도 소송을 진행하시는 거는 이제 어쨌든 책임재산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좀 필요한 절차로 보이니까 그 부분은 이제 염두에 두시되, 제가 생각, 제가 제안 드리는 부분은 형사적으로 실제로 이 투자라고 지금 포장이 된 부분이 실제 투자였는지, 범죄 행위였는지 확인을 해서 이 범죄 행위자들이 더 이상은 범죄를 하지 못하게 압박을 하면서 그 압박 과정에서 피해액을 보전받으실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 보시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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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전에 이 폰지 사기에 휘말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방법도 굉장히 필요할 것 같아요.
뭐 일단은 뭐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는 고리를 주겠다라는 투자는 거의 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형적으로 지금 발생하는 사기들의 형태를 보자면은 기업에 나갈 돈을 본인들이 조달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면서 고리를 보장하는 그런 사기 수법이라든지, 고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데 그 싼값에 띄워오는 대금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투자를 권유하는 경우, 최근에 발생했습니다.
아, 고리. 네.
그 맘카페를 통해서 발생했었는데 상품권, 예를 들어 십만 원을 주면은 상품권을 십삼만 원어치를 주겠다.
네.
십만 원 줬는데 십삼만 원어치 상품권 준다라는 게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음.
누구도 저에게 공짜 점심을 사주진 않습니다.
네. 저는 변호사님 사드릴 수 있는데. 네.
<laughs> 이걸 명심하시고 아무도 나에게 헛된 수익을 줄 사람은 없습니다.
음, 네.
그것만 명심해 두시고, 그리고 신뢰할 수 없는 투자처에 대한 투자는 안 하시는 게 최선입니다.
네. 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 초기엔 큰 돈을 돌려받는 것 같지만 앉아서 고수익을 올리는 쉬운 방법은 없다는 것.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할 이유입니다.
네, 사장님 말씀, 말씀 잘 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유, 항상 감사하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좀 낱낱이 명백하게 잘 밝혀서 더 이상 저 같은 피해자가 두 번 다시 안 나오게끔 강력하게 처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반드시 합당한 처벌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또 이러이러한 점 또 뭐 부탁의 말씀 있으면 한 말씀 더 해주시겠어요?
누구나 살아가다 보면은 법률적인 문제를 겪을 수도 있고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그때 본인이 어느 정도 의지를 가지고 자신의 문제를 직시할 용기가 있는지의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용기를 내기 어려우실 때는 언제든지 주변에 제가 아니더라도 많은 변호사님들이 문을 열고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변호사님들께 조언을 들으시고 본인의 판단으로 문제를 해결하실 방법을 강구하시기를 조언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망설이시고 힘들어하시나요? 어, 주변에 있는 변호사님의 도움 받으신다면 어떨까 싶네요. 변호사님 감사합니다.